장례 지도사라는 직업에 대해서 떠올리면 굉장히 무서운 일을 한다고 느껴집니다. 아무래도 사망자를 직접 다루는 일이기 때문에 더욱이 그럴 수밖에 없을 텐데요. 물론 꼭 장례 지도사라고 해서 귀신을 보는 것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상상도 못할 만큼 섬뜩한 일을 경험하시는 분들도 있죠. 오늘 이야기에서는 지금도 장례 지도사로 활동하고 있는 분의 사연을 보실 겁니다. 수강하시기 전에 출첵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가시지요. 장례 지도사라는 일을 처음 시작했을 때 제일 먼저 듣게 된 말이 하나 있습니다. 혼자 염을 하지 마라. 이 말은 어느 누가 대놓고 교육하듯 알려주는 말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도 이쪽 일을 조금이라도 오래 한 사람이라면 누구든 입을 모아 똑같은 말을 하죠. 물론 처음에는 저는 그저 육체적인 이유일 때문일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사망자의 몸은 생각보다 무겁고 죽은 지 오래될수록 몸이 굳기 때문에 움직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불편함 때문이라기에는 이 말에 담긴 톤이 좀 다릅니다. 웬만하면 혼자 하지 마세요. 진짜예요. 진짜 뭔 일 생기면 혼자면 감당 못해요. 그리고 아무도 구체적으로 무슨 일이 생기는지 말하지 않죠. 이 일은 어디까지나 직업입니다. 귀신이나 이상한 현상 같은 건 존재하지 않는다는 게 제 기본적인 생각이었습니다. 저는 남자였고 힘도 있는 편이었기 때문에 염을 혼자 해도 큰 무리가 없었습니다. 그래서인지 누구보다 혼자 염을 많이 해봤고 별일 없이 지나간 경우도 많았죠. 그런데 그날 이후로는 생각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날 맡게 된 고인은 70을 넘긴 남성분이었죠. 유가족들도 대체로 담담했고 장례식도 소박하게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고인의 염습은 제가 혼자 맡게 되었습니다. 염습이 진행될 공간은 본관 건물에서 조금 떨어진 별동에 있었습니다. 이 장례식장은 오래된 구조를 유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별도로 증축한 외딴 건물을 사용하고 있었지요. 고인의 시신은 안치실에서 미리 염습실로 옮겨져 있었고 수의와 소독도구를 챙긴 후 저는 혼자 그 건물로 향했습니다. 철제 문을 열고 들어서자 약간 눅눅한 냄새와 함께 방부제 특유의 냄새가 확 풍겨왔습니다. 안쪽에는 낡은 테이블 하나와 형광등 하나, 그리고 커다란 수조 같은 세면대가 전부였지요. 그곳에서 저는 평소처럼 염습을 시작했습니다. 그날도 별일 없이 끝날 줄 알았습니다. 염습은 비교적 차분하게 진행되었지요. 고인의 상태도 나쁘지 않았고 옷도 미리 준비된 사이즈가 맞아 큰 어려움 없이 착장이 가능했습니다.
전신을 소독하고 손톱과 발톱을 정리한 뒤 입가에 탈지면을 넣고 붕대로 턱을 감싸 고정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였습니다. 등 뒤 왼쪽 어깨 위쪽에서 알 수 없는 시선이 느껴졌습니다. 직감적인 것이었지만 꽤 확실하게 누군가가 보고 있다는 감각이 들었죠. 처음에는 무시하려고 했습니다. 낯선 공간에서 염을 하다 보면 괜히 예민해질 때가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그 기분은 점점 더 뚜렷해졌지요. 고인의 다리를 붕대로 감던 도중 결국 고개를 돌려 창문 쪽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그곳에는 누군가가 서 있었지요. 염습실 안쪽 벽면, 작업대 오른편 위로 조그만 창문이 하나 있었습니다. 밖에서 안이 보이지 않도록 반투명 유리로 되어 있었고 그마저도 오래되어 표면이 뿌옇게 흐려져 있었지요. 그런데 그 유리에 사람의 실루엣이 붙어 있었던 겁니다. 정확히는 유리창 바깥의 사람이 바짝 붙어 안쪽을 들여다보고 있는 형태였지요. 두 어깨의 높이 그리고 고개를 숙인 각도로 보아 분명 남성이었고 그 얼굴은 흐릿하게나마 안쪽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처음엔 동료 장례 지도사가 장난을 치는 건가 싶었습니다. 하지만 아무 말 없이 움직이지도 않고 가만히 서 있는 모습은 너무나도 이상했죠. 그는 창문에 얼굴을 거의 붙이다시피 한 채로 안쪽, 그러니까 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잠시 숨을 멈춘 채 시선을 고정하던 저는 고인의 다리를 다시 수습한 뒤 곧장 문을 열고 밖으로 나갔습니다. 창문은 건물을 돌아가면 바로 확인할 수 있는 구조였습니다. 10초도 채 안 되는 거리였지요. 그런데 아무도 없었습니다. 문을 열고 몇 걸음만 가면 창문 반대편 벽이 나옵니다. 그 창문은 염습실 안에서 봤던 바로 그 위치에 달려 있었고 누군가 서 있었다면 그 자리에서 바로 마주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실제 거리로는 5, 6걸음 정도밖에 되지 않았으니까요. 하지만 밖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시선이 닿는 구석마다 살폈지만 건물 외벽 뒤편, 화단 쪽, 심지어 철제 쓰레기통 뒤까지 살펴봤음에도 인기척 하나가 없었습니다. 누군가 도망쳤다면 자갈 깔린 바닥에서 신발 끄는 소리 하나 정도는 들렸을 겁니다. 하지만 제가 문을 열고 나왔던 그 찰나부터 바깥은 고요했지요. 잘못 본 건가? 눈이 피곤해서 헛것을 본 걸까? 하지만 아까 본 실루엣은 단순한 착각이라고 하기에는 너무나도 선명했습니다.
반투명 유리창을 통해 흐릿하게 보이긴 했지만 어깨, 고개, 얼굴 방향, 그리고 저를 정확히 향하던 자세까지. 염을 마무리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어 억지로 발걸음을 돌렸습니다. 문을 열고 다시 염습실 안으로 들어섰을 때 처음 들어왔을 때와는 완전히 다른 공기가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었지요. 마음속에선 애써 이성적인 설명을 하려고 들었습니다. 그냥 예민해진 거야. 혼자 있으니까 별 생각을 다 하는 거겠지. 그렇게 스스로를 달래며 다시 고인의 팔을 정리하기 시작했죠. 이제 붕대만 감고 수의를 덮으면 거의 끝이었습니다. 저는 최대한 빨리 이곳을 벗어나야겠다는 생각뿐이었죠. 그리고 그때 또다시 저는 시야 한켠으로 무언가 형체를 느꼈습니다. 염습실 한쪽 구석, 오래된 수건장 옆에 무언가가 서 있었지요. 정확히는 저는 고인의 몸에 집중하고 있었기 때문에 고개를 들지 않았지만 제 눈의 옆부분, 그러니까 주변시로 그 형체가 보였습니다. 사람이 서 있는 것 같은 실루엣. 어깨, 팔, 머리, 형태가 명확했습니다. 저는 숨을 참은 채 그대로 굳어버렸습니다. 사람이 있다. 그 사실만이 머릿속을 차갑게 휘감았지요. 이 염습실은 잠긴 문 하나만이 출입구였고 저는 그 문을 열고 들어온 유일한 사람이었습니다. 안에는 고인과 저 둘뿐이어야 했지요. 심장이 고막을 때릴 정도로 뛰었습니다. 식은땀이 등줄기를 타고 흘러내렸고 손끝은 점점 차가워졌죠. 시간이 얼마나 흘렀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마 1분도 안 되는 순간이었겠지만 그 짧은 시간이 몇 시간처럼 느껴졌습니다. 결국 저는 용기를 내어 고개를 돌려 그 구석을 바라봤지요. 그리고 고개를 돌려 구석을 바라본 그 순간 저는 그대로 얼어붙었습니다. 그곳에 제가 염을 하던 고인이 서 있었습니다. 붕대로 턱을 고정하고 수의를 반쯤 입힌 상태였던 고인. 그가 염습실 한쪽 구석에 조용히 서 있었습니다. 팔은 축 늘어져 있었고 고개는 약간 오른쪽으로 기울어 있었으며 눈은 정확히 제 쪽을 바라보고 있었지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 내가 착각을 하는 건가? 아니면 내 정신이 나간 걸까? 눈을 감았다가 다시 떠봤습니다. 그런데 고인은 여전히 서 있었고 여전히 절 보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그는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아주 천천히 마치 미끄러지듯 발을 떼며 저를 향해 다가왔습니다.
슬금슬금 무릎은 굽혀지지 않았고 어깨는 위태롭게 흔들렸죠. 그리고 단 몇 걸음 만에 갑자기 달려들었습니다. 몸을 피하려고 했지만 이미 늦었고 그의 두 팔이 제 목덜미를 향해 뻗쳐 차가운 손끝이 제 살갗에 닿는 순간 세상이 그대로 꺼져버렸습니다. 다시 눈을 떴을 땐 제가 바닥에 누워 있었지요. 어깨 아래가 저릿했고 등은 식은땀으로 흥건히 젖어 있었습니다. 몇 분이 지나서야 간신히 몸을 일으킬 수 있었지요. 염습대 위에는 고인이 다시 누워 있었습니다. 제가 방금까지 염을 하고 있던 그 자세 그대로 수의는 가지런히 덮여 있었고 붕대는 그대로였습니다. 저는 밖으로 뛰쳐나가 좁은 골목길을 거칠게 달렸습니다. 한참을 숨을 몰아쉬며 건물벽에 기대선 채 저는 정신을 수습하려고 했었지요. 도저히 다시 안으로 들어갈 용기가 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다시 들어가야 했습니다. 누군가 도와줄 수도 없었고 이 염습은 제가 마무리해야 할 일이었지요. 떨리는 손으로 문을 다시 열고 염습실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이상하게 조용해진 공간 속에서 저는 손이 떨리는 것을 억누르며 붕대를 매듭짓고 수의를 덮고 마지막 정리를 끝냈습니다. 그리고 저는 거의 도망치듯 염습실을 나왔지요. 이게 이 일을 시작한 지 3년 만에 겪은 첫 번째 기이한 경험입니다. 그 일이 있고 반년 정도가 지났을 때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내용은 간단했습니다. 무연고 사망자의 장례 위탁이 들어왔고 오늘 중으로 염습을 해달라는 요청이었죠. 무연고자의 경우 병원이나 관공서에서 연락이 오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유족이 없기 때문에 장례 절차가 간소화되고 형식적으로 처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염도 기본 절차만 진행되고 곧바로 화장장으로 넘기는 식이었죠. 그래서 저희 장례식장에서도 상대적으로 덜 부담스러운 업무로 여겼습니다. 하지만 전화를 걸어온 담당자는 묘하게 말을 돌리고 있었습니다. 염은 가능한 두 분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한마디에 저는 무언가를 직감했죠. 보통 그런 말을 하지 않습니다. 특히 행정 쪽 담당자는 염습의 위험성이나 분위기에 대해서 언급하는 경우가 드뭅니다. 그래서 제가 되물었죠. 고인의 상태가 많이 안 좋은가요? 잠시 망설이던 목소리가 대답했습니다. 네, 화상으로 사망하셨습니다. 전신에요. 그 말이 끝나고도 상대는 말을 이어가지 않았습니다.
저는 짧게 알겠다고 대답한 후 전화를 끊었지요. 솔직히 말하면 화상 사망자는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얼굴을 식별할 수 없을 정도로 손상되기도 하지만 염습 자체가 불가능하지 않습니다. 경직이 심하지 않다면 기본적인 수의차기까지는 충분히 가능하죠. 그래서 마음을 다잡고 안치실로 향했습니다. 염을 맡게 된 고인의 이름은 아무에게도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그저 무연고 남성, 40대 추정, 화재 사망이라는 메모만 붙어 있었지요. 담당 직원이 철제 보관함의 손잡이를 잡고 조심스럽게 당기자 안쪽에서 투명 방수포에 쌓인 시신이 서서히 밀려나왔습니다. 손끝과 발끝은 형체를 알아보기 어려웠고 얼굴은 절반 이상 탄 자국과 수포 자국으로 일그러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두 눈은 감겨 있었고 입은 다물어져 있었지요. 절망에 뒤틀린 표정도 고통에 몸부림친 흔적도 없이 그냥 조용히 누워 있었습니다. 이 정도 상태라면 염이 어렵다고 판단할 수 있었지만 다행히도 몸의 중심부는 손상이 덜했고 관절 경직도 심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시신을 들어 준비된 염습실 테이블 위로 옮겼습니다. 염습은 예상보다 수월하게 진행되었습니다. 손상 부위를 제외한 몸통과 다리는 움직임에 큰 제약이 없었고 수의도 무리 없이 입힐 수 있었습니다. 생전에 얼굴을 떠올릴 수 없을 만큼 훼손된 상태였지만 저는 최대한 예의를 갖춰 붕대를 감고 손을 가지런히 모았습니다. 하지만 그 일은 그날 밤 집에 돌아와서야 시작되었지요. 그날 밤 저는 유난히 피곤했습니다. 몸도 무거웠고 샤워를 마친 뒤 침대에 눕자마자 금세 잠이 들었지요. 그런데 이상하게 깊은 잠이 아니었습니다. 몸은 눕혀 있었지만 의식은 또렷하게 깨어있는 듯한 상태였지요. 눈을 뜨자 저는 어딘가 낯선 공간에 있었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자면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사방이 칠흑같이 어두웠고 천장도 바닥도 벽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알 수 있었습니다. 내가 지금 누워있다는 것을요. 몸을 일으켜보려고 했지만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팔도 다리도 들리지 않았고 오직 머릿속으로만 내가 누워있다는 인식을 할 수 있을 뿐이었지요. 그러다 멀리서 또각또각하는 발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단단한 구두굽 소리. 텅 빈 공간에 그 소리만이 천천히 일정한 간격으로 울렸습니다. 그리고 제 머리 위쪽에서 뭔가 열리는 소리가 들렸지요.
그건 금속문이 밀리는 소리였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여기가 영안실이라는 것을 말이죠. 그 중에서도 제가 지금 누워있는 곳은 시체 보관함 아니라는 걸요. 저는 여전히 몸을 움직일 수 없었고 목소리조차 낼 수 없었습니다. 그 사람은 천천히 팔을 뻗어 제 몸을 잡았습니다. 두 손이 겨드랑이 밑으로 들어오더니 가볍게 제 몸을 들어 올렸습니다. 믿기지 않을 정도로 부드러운 동작이었지요. 사람의 체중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가볍게 저는 그대로 미끄러지듯 보관함 밖으로 끌려나왔습니다. 시야는 여전히 어두웠지만 누워있는 상태에서 끌려나오는 감각은 명확했습니다. 몸 아래로 밀려나는 금속 선반의 진동, 시트가 구겨지는 소리, 그리고 발목을 잡는 듯한 이상한 저항감까지 모두 생생히 느껴졌습니다. 그 사람은 제가 생전에 하던 것과 똑같은 방식으로 염습을 시작했습니다. 왼쪽 팔부터 붕대를 감기 시작했고 오른쪽 다리를 가지런히 펴고 수의를 덮었지요. 그 손놀림은 너무도 익숙해서 저는 순식간에 깨달았습니다. 그건 제가 평소에 하던 방식 그대로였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인지 얼굴은 전혀 보이지 않았지만 그 손끝의 움직임은 마치 제가 제 자신을 염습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졌지요. 그러던 중 그가 갑자기 손을 멈췄습니다. 내 가슴팍 위에 올려져 있던 손이 멈춘 채로 그 사람은 천천히, 아주 천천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형체 없는 얼굴이 마치 안개 속에서 서서히 드러나듯 시야 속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남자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남자는 분명히 제 눈을 보고 있었지요. 이내 남자가 입을 열었습니다. 너도 당해봐. 처음에는 미소처럼 보였던 입이 점점 찢어질 듯 벌어졌고 이내 그 웃음은 숨이 넘어갈 정도의 발작적인 웃음으로 번졌습니다.
너도 당해봐. 너도 당해봐.
그 말이 메아리처럼 울리는 순간 그는 미친 듯한 눈빛으로 수의를 덮고 끈을 꿰기 시작했습니다. 그 끈이 제 가슴을 조여오고 발목을 감싸고 머리까지 닿았을 때 저는 필사적으로 소리를 지르려 했습니다. 하지만 제 입에서는 단 한 음절도 나오지 않았지요. 눈물이 제 뺨을 타고 흘렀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걸 보며 더 크게 웃었지요. 그는 천천히 제 몸을 들어 올려 관 안으로 넣었습니다. 그리고 묵직한 소리와 함께 관뚜껑이 내려앉았고 마지막 남아있던 한 줄기 빛마저 사라졌습니다.
저는 안에서 목이 터져라 폐가 찢어져라 비명을 질렀습니다. 하지만 아무 소리도 나오지 않았지요. 그리고 어느 순간 눈을 떠보니까 제 방 천장이 보이더군요. 꿈에서 깨어난 저는 어떻게든 평정을 되찾으려 노력하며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도저히 더 잠을 잘 순 없더군요. 아침 출근 준비를 하며 옷을 갈아입고도 자꾸만 내 손에 붕대가 감겨있는 듯한 느낌이 남아있었습니다. 장례식장에 도착했을 때 저는 일부러 무연고 고인과 관련한 서류를 다시 살펴봤습니다. 염습 당시에는 필요하지 않아서 건너뛰었던 신분 확인용 자료가 첨부되어 있었지요. 대부분은 병원에서 제공하는 기초정보와 신분증 복사본 한 장 정도였습니다. 저는 서류더미 사이에서 신분증 사본을 꺼냈습니다. 그리고 그걸 본 순간 온몸이 굳었습니다. 사진 속 남자, 신분증에 실린 그 얼굴이 꿈속에서 나를 꺼내 염습하고 관에 눕히고 내려다보며 웃던 그 남자였습니다. 이때 얼마나 놀라고 무서웠던지 모르겠습니다. 그 많은 장례식을 진행하면서도 이렇게까지 무서웠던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이후에도 조금 이상한 일들을 경험하긴 했지만 이때만큼 무섭고 잊을 수 없었던 적은 없었지요. 지금도 여전히 이 업에 종사하고 있지만 아주 가끔씩 이때의 일이 떠오릅니다. 꼭 염을 하고 있는 도중에 기억이 나곤 하지요. 일을 그만두지는 못하지만 언젠가 또다시 섬뜩한 경험을 할까 노심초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도 이 이야기를 보고 영상을 만드는 내내 괜히 상상을 하면서 섬뜩했습니다. 홀로 염을 하고 있을 때 눈앞에 귀신이 나타나면 얼마나 무서울까요? 꿈에서 본인을 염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는 것도 굉장히 무섭게 느껴졌습니다. 이런 일을 겪고도 계속 일을 하신다는 것 자체도 믿기지 않을 정도인데요. 정말 아무나 할 수 있는 직업은 아닌 것 같네요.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봐주셨다면 공포학과의 수강 신청 부탁드립니다. 공포학과 M교수였습니다.